안녕하십니까. 광주의 시선으로 임국주 기자입니다. 오늘은 돈 펑펑 목포시장 취임 후 업무 추진비만 일억 사천여만 원 사용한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박홍률 목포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취임 후에 육 개월 동안 사용한 업무 추진비가 무려 일억 사천여만 원으로 전라남도 이십이 개 시군 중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목포시청 누리집에 공개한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에 따르면은 이백구십일 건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같은 기간 전임 김종식 시장보다 팔천이백여만 원을 더 지출을 했으며 목포시보다 인구가 많은 순천시장이 사용한 사천여만 원의 업무 추진비와 비교해서 네 배 가까운 금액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광역단체장인 김영록 전라남 도지사가 지출한 육천여만 원보다도 이 점 삼 배 더 많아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. 분야별로 사용 내역을 살펴보면은 간담회 등에 오십 퍼센트 칠천이백여만 원을 사용했고 격려 분야에 십구 퍼센트 이천칠백여만 원을 집행했으며 특산품 등 선물 구매에도 삼십일 퍼센트 사천사백여만 원을 지출했습니다. 아, 더욱이 박 시장은 시월 한 달에만 육십이 건에 삼천사백여만 원을 집행했으며 이 중에는 선물용 특산품과 기념품 구입에만 무려 천삼백여만 원을 지출한 것으로 나타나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에 대해 목포시 관계자는 새로 시장에 취임해 만나는 사람이 많아 그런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광주의 시선이었습니다.